복실이와 중순이가 저렇게 붙어있는 것은 처음인데요. 아, 럴수 럴수 이럴수? 혹시 가까이 가면 위치가 바뀔까 해서 저는 침대에 누워있는 채로 지금 줌해서 찍고 있는데요. 중순아, 중순아, 여기 한 번만 봐줘. 중순아. 이쁜이 말고 <laughs> 이쁜이, 이쁜이가 보는 거 말고. 중순아, 중순아. 오, 둘만 있다, 둘만 있다. 아, 가까이 좀 가서 찍어볼까요? 아, 아이고, 아이고, 이쁜이 왔어. 이쁜이 왔어. 애교 부리러 왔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이, 이뻐라, 세상에. 아이고. 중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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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순아. 네, 긴장 상태야? 복실이랑 너무 가까워서? 좀 봐줘. 아까 봤잖아. 중순아? 중순아. 야, 빵중순. 중순씨. 중순씨 여기 좀 봐달라고요. 얼굴 보이는 two shot 좀 찍어보고 싶어서요. 옳지. 에이, 이런. 아이, 나올 거야. 에이, 이럴 줄 알고 엄마 가까이 안 올라 그랬는데 저의 호들갑으로 요 녀석들의 달콤한 two shot 시간이 짧아져 버렸어요. 전 나쁜 집사예요. 그지? 뿅! 에이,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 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같이 사이좋게 구경하고 있어. 에이, 이뻐라. 복실이 살 진짜 좀 빠졌네. 앉아있는 뒤태가 다르네. 다이어트 사료의 효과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중순이랑 둘이 있는 게 좋았어? 이빨 닦고 쭈루 주려고 쭈루 꺼내도 오지도 않네. 이빨 닦으러 가자. 가시죠. 가시죠, 따님. 공주님 이리 오세요. <laughs>